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우디의 최신 전기차 이천이십육 아우디 e-트론 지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아우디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로 혁신적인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차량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e-트론 지티 위 외관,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가 왜 전기차 시장에서 돋보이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아우디 e-트론 지티 이천이십육 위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아우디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를 전기차에 완벽히 녹여낸 모델입니다. 낮고 유려한 실루엣은 스포티한 그란 투리스모 스타일을 강조하며 전통적인 내연기관 차량과는 확연히 다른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에는 아우디의 상징인 싱글 프레임 그릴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지만 전기차 특성상 실제 공기 흡입구가 아닌 디자인 요소로 사용됩니다. 이 그릴은 차체 색상과 조화를 이루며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 기술을 적용해 야간 주행 시 뛰어난 가시성을 제공하며 애니메이션 효과로 차량의 개성을 더합니다. 후면에는 가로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테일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차량의 넓고 단단한 자세를 강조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모델은 이전 모델보다 더욱 정교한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효율성을 높였으며 이십일 인치 휠은 오십오 퍼센트 재활용 및 재생 가능한 소재로 제작되어 지속 가능성에도 기여합니다. 이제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디 e-트론 지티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고급스러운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 그리고 세심하게 마감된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 점 일 인치 엠엠아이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이 점 삼 인치 버추얼 콕핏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모델에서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panoramic glass roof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 루프는 아홉 개의 세그먼트로 나뉘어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만큼 빛을 실내로 들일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며 특히 뒷좌석도 성인이 편안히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트렁크 용량도 해치백 스타일 덕분에 실용적이며 추가적인 프렁크 공간도 전면에 마련되어 있어 여행용 짐을 싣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 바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우디 e-트론 지티는 다양한 트림으로 제공되며 그중 기본 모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모델은 듀얼 전기 모터를 탑재해 사륜구동 쿼트로 시스템을 지원하며 최대 사백구십육 마력을 발휘합니다. Launch Control을 사용하면 오백칠십칠 마력까지 출력이 증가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 만에 도달합니다. S trim은 육백칠십 마력, 최상위 알에스 퍼포먼스 trim은 무려 구백십이 마력으로 아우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델로 기록됩니다. 알에스 퍼포먼스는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단 이 점 오 초 만에 완료하며 이건 정말 스포츠카 수준의 성능입니다. 이 모든 성능은 용량의 배터리에서 비롯되며 효율적인 설계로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육백이십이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 주행거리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충분히 믿음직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충전 성능도 이 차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e-트론 지티는 최대 삼백이십 킬로와트 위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에이치피씨 충전소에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십 분 충전으로 약 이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니 장거리 주행 중 짧은 휴식 시간에도 충분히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아우디 차징 시스템은 유럽 내 팔십만 개 이상의 충전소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며 e-트론 경로 플래너를 통해 최적의 충전 경로를 안내합니다. 집에서도 이십이 킬로와트까지 지원하는 아우디 홈 차징 시스템을 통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Plug and Charge 기능을 통해 카드나 앱 없이도 충전이 가능해 편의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주행 경험은 어떨까요? 아우디 e-트론 지티는 단순히 빠른 차를 넘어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쿼트로 사륜구동 시스템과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차체를 조절해 스포티한 주행과 편안한 승차감을 모두 제공합니다. 전륜과 후륜에 각각 토크를 분배하는 전자식 토크 vectoring은 코너링 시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륜 조향 시스템은 저속에서는 회전 반경을 줄이고 고속에서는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Launch Control 모드에서는 사백삼십 킬로와트, 약 오백칠십육 마력 이상의 파워를 즉각적으로 뿜어내며 심장이 뛰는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e-트론 사운드 시스템은 전기차 특유의 조용한 주행에 스포티한 사운드를 더해 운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이 사운드는 sporty, balanced, discreet 세 가지 프로필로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e-트론 지티는 돋보입니다. 차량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주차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엠엠아이 시스템과 미아우디 앱을 통해 차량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충전 스케줄을 설정하거나 원격으로 실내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앱도 차량의 엠엠아이 시스템에 통합되어 주차 중에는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됩니다. 단, 이 기능은 주차 상태에서만 작동하며 주행 중에는 오디오만 재생됩니다. 이처럼 아우디는 운전자와 동승자의 편의를 세심하게 고려한 기술을 제공합니다. 지속 가능성도 e-트론 지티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아우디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내연기관 차량을 단계적으로 퇴출하고 전체 라인업의 삼분의 일을 전기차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e-트론 지티는 이러한 비전을 실현하는 핵심 모델로 재활용 소재를 적극 활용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타이어는 재생 가능한 소재를 사용해 효율성을 높였고 생산 과정에서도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트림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e-트론 지티는 기본 모델, S trim, 그리고 알에스 퍼포먼스 trim으로 구성됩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가는 약 십이만 육천 달러, S trim은 약 십사만 달러, 알에스 퍼포먼스는 십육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옵션에 따라 가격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세금과 인센티브에 따라 최종 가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가격은 아우디 코리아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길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 e-트론 지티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이 차는 아우디의 기술력, 디자인 철학, 그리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약속이 담긴 작품입니다. 강력한 성능, 긴 주행거리, 빠른 충전 속도, 그리고 럭셔리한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e-트론 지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